오늘은 그 두 명의 초기교회 교부들이 이 본문을 가지고 약 1800년경에 어떤 설교를 했는지에 대해서 짧은 부분만, 전체 부분이 아니라 이 본문과 관련된 그 긴 가르침 가운데 한 부분만 제가 발췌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부는 아르레 카리사리우스라고 하는 분입니다. 그분은 이렇게 교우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왜 그가 태 안에 있을 때 그의 눈을 시원찮게 만드시고 그 일을 미루셨을까요? 눈먼이의 부모가 죄가 전혀 없었다거나 눈먼이가 태어날 때 원죄를 짊어지지 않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주 어린 아기들도 원죄 때문에 세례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그가 눈이 먼 것은 그의 부모의 죄 때문도 눈먼이 자신의 죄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 사람 안에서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 사람 안에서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태어날 때 원죄를 물려받습니다만 육체의 눈이 먼 채로 태어나지는 않습니다. 이 남자는 인류를 위한 침으로 준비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인류를 위한 침은 여기서 예수님의 침에 대해서, 그래서 예수님의 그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서 우리를, 그러니까 인류를 죄로부터 씻어주시고 그리고 회복시키시며 구원의 가능성을 열어주셨다는 그런 의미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기적을 숙고함으로써 우리의 마음이 빛을 볼 수 있도록, 그의 육체의 눈이 회복되어 빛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육체적으로 완전하다라고 하는 것이 영적으로 완전하다라는 것을 뜻하지는 않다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 읽진 않았지만 이 교부는 그리스도인 된 자들 가운데서도 온전하게 영적 눈을 뜨지 못하고 있는 교우들이 있을 수 있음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아마 이분의 이름은 몇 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다른 교부인데 요한 크리소스토무스라고 하는 교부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남자는 눈멈을 통해서 은혜를 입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들의 눈으로 얻은 유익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눈으로 보면서도 눈 멀어 더 무거운 죄를 불러왔습니다. 이 남자가 눈먼 것 때문에 어떤 해를 입었습니까? 그는 눈먼 덕분에 시력을 회복했습니다. 현세의 재난이 악이 아닌 것처럼 좋은 것이 선은 아닙니다. 현세의 재난이 악이 아닌 것처럼 우리가 무엇인가 고통을 받고 사고를 당한다고 해서 그런 일들이 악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좋은 것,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어떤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관계에 있어서나 사업에 있어서나 뭐 어떤 종류의 것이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좋은 것이 생겼을 때 그것을 선이라고 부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만이 악일 뿐 눈멈은 악이 아닙니다. 그 기적이 기이해서 사람들은 못 믿어했습니다. 이웃들과 그가 눈 멀었을 때 그를 본 사람들은 저 사람은 앉아서 구걸하던 이가 아닌가 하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겸손은 얼마나 놀라운지요. 이루 말할 수 없이 친절하신 그분께서는 거지도 치유해 주십니다. 그분은 이런 식으로 유대인들이 아무 말 하지 못하게 만드십니다. 예수님 당시서부터 초기 교회까지 부자, 가난한 자, 이거는 신의 섭리 가운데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돈을 많이 벌었다, 자녀를 많이 가졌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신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고 신의 뜻에 흡족한 사람. 병이 들었다, 가난하다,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것도 되지 않는 그런 사람이다, 혹은 노예다, 이런 사람들은 신의 진노에 의해서 저렇게 벌 받아서 살아가는 사람, 이런 관념이 팽배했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크리소스토무스 교부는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거지가, 즉 가난한 자가, 없는 자가, 무식한 자가, 불임을 당하는 자가 그런 대우를 받고 그런 일을 겪는 게 아주 당연하고 가치 없는 사람들이기에, 신들로부터 가치 없다고 규정당한 사람들이기에 거기에 신들이 가치를 둘 일이 없습니다. 유대교에서 보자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결은 살짝 틀리고 표현 방법이 다르긴 하지만 유대교에서도 병이 들었다, 가난하게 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인가 잘못했기 때문에 저런 고통 가운데 놓이는 거야. 대표적으로 우리가 욥기를 묵상하다 보면 그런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욥의 친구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네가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을 당하는 거야.
이게 욥의 세 친구들이 아주 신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욥에게 끊임없이 설명을 하면서 그러니 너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 라고 요구했던 것이고, 욥은 난 잘못한 거 없어. 하나님이 나한테 이러시는 거 잘못이야. 나는 니네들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나 나는 깨끗해. 그렇게 반대 논리를 폈던 것이 욥기의 내용 아닙니까? 이 욥기의 내용은 사실 유대교에서만 있었던 생각들이 아니라 그 당시 거의 모든 종교에 어느 정도는 퍼져 있었던 생각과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해도 안 돼. 아, 하나님 나를 안 도와주시나 봐. 이런 생각 우리도 현대인들도 그렇게 하죠. 믿음을 가지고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도 아, 내가 이렇게 노력하는데 하나님은 나 이렇게 안 도와주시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안 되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못 받는 거구나. 내 삶에 무슨 문제가 생겼으니까, 내가 하려는 일이 잘 안 되니까, 내가 관계 맺는 일이 안 되니까, 관계에 문제가 있으니까 일정 부분 내가 잘못했구나. 하나님이 나를 안 도와주시는 거구나. 이런 생각은 성경적인 가르침에는 전혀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내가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내가 무엇인가를 이루었으니까, 내가 관계를 잘 맺고 사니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구나. 이런 생각 또한 성경적인 생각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위대하고 잘나고 지체 높은 이들이 아니라 가장 가난하고 비천한 이들을 당신 섭리의 대상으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분께서는 실로 만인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핵심 키워드로 가르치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인간의 삶의 조건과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 조건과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되지 않는다고, 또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됐다고, 내 관계가 좋다고, 내가 관계가 무너졌다고, 그것 자체로는 아무런 신앙적인 답이 없다는 겁니다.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들을 바라볼 때 그리스도인들이 던져야 될 핵심적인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노력하고 이렇게 애썼는데 실패했어. 이 실패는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하나님은 왜 이 실패를 허락하셨을까?
내가 무엇인가를 이렇게 했는데 돈이 잘 벌리고 성공했어. 야, 하나님이 복 주셨어. 왜 하나님이 벌게 하셨는지, 왜 하나님이 갖게 하셨는지, 왜 하나님이 관계에 성공하게 하셨는지, 왜 하나님이 명성을 주셨는지, 왜 하나님이 성공을 주셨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가 뭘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의미는 무엇이며 하나님께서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실까를 질문하지 않으면 그건 개소리하는 교인이라고요. 믿음 있는 척하는 교인이라고요. 그거 진짜 아닙니다. 그 예수 믿는 거 아닙니다. 하도 오랜 시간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에 빠져서 진짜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정직한 질문에는 관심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던져야 될 정직한 질문은 내가 왜 가난한가? 내가 왜 부자인가? 내가 왜 성공했나? 내가 왜 실패했나? 내가 왜 관계가 망가졌나? 내가 왜 관계에 성공하고 있는가? 내 이 삶의 조건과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는 뭘까? 그 하나님의 섭리를 알아야 무엇을 할 거 아닙니까? 내가 바라는 일이 아니라, 내가 해내고 싶은 일이 아니라, 내가 이루고 싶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나는 이렇게 해서 일을 잘 만들겠어. 이게 내가 바라는 일이야. 나는 이렇게 해서 성공하겠어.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이렇게 하겠어. 그리고 방법은 이렇게 하겠어. 내가 깨진 관계를 이렇게 만들겠어. 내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관계를 돈독하게 하겠어. 좋은 관계를 유지하겠어. 이것이 우리의 질문이 아니라 이 일이 벌어지게 하신 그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이며 그 섭리 가운데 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설 때 던져질 수 있는 질문입니다. 요한복음 10장 보죠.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부터 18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부분도 제가 예전에 금요기도회 때 자세하게 배경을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낯설지 않아서 이제 찾아보니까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을 했더군요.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두 가지 배경이 있습니다. 하나는 그 양들을 위협하는 두 부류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야생동물들입니다. 이리, 늑대, 표범, 퓨마 이런 야생동물들이고 또 하나는 도적들입니다. 근데 이 도적들은 그냥 한두 명, 두세 명이 와서 양을 훔쳐가는 것이 아니라 아주 조직화된, 그래서 동네를 다니면서 촌락을 다니면서 양들을 전문적으로 훔치는 그런 갱단 비슷한 그런 조직입니다. 그런 위협에 늘 시달렸고, 그리고 집집마다 양들을 키우는데 10마리 미만으로 이렇게 몇 마리, 6마리, 7마리, 8마리 이렇게 키우면 집 안에 키웁니다. 그냥 사람 사는 집 안에 데리고 들어가서 밤새도록 있는 겁니다. 근데 10마리 이상 정도가 되면 집 뒤에 울타리를 치고, 그리고 그 울타리 위에는 도적이 못 오게 뭐 가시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시덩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해놓습니다. 그러면 이제 도적들이 사다리를 얹어가지고 타고 넘어가서 양들을 훔쳐가거나, 혹은 이제 그 양치기가, 목자가 양들을 몰고 방목을 하러 꼴을 먹이기 위해서 다닐 때 협곡 같은데, 좁은 협곡 같은 데를 지나가면 이제 양들이 쭉 흩어지게 되니까 그때 뒤에서 목자 몰래 뒤에 뒤처진 그 양들을 이제 훔쳐가곤 하는 그런 상황이었고, 목자는 우리는 이제 성인 목자를 많이 보죠. 우리 현대는 저 남아공 가니까 염소치기가 있더라고요. 흑인들이 염소치기를 하는데 염소도 그 염소 치는 사람의 목소리를 알아듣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다 성인들이 합니다. 다른 위협은 없고 도로 건널 때만 이제 잘 관리해야 되니까 뭐 큰 문제는 없으니까. 그런데 이 예수님 당시에는 소년, 한 명의 소년이 목자 역할을 하거나 혹은 두 명의 소녀가 목자 역할을 했습니다. 근데 주로 이제 한 명의 소년이 목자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적은 수에 있는 각각의 집들에 있는 그 양들을 아침마다 가서 소리를 쳐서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집집마다 다니면서 그 양들을 다 모아서 이제 꼴을 먹이러 이끌고 가는 거죠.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우리가 재미나지만 유용한, 우리들의 현재적인 신앙 삶에 유용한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소년이 양을 친다? 목자가 된다?
다윗이 언제 양을 쳤죠? 예? 언제 양을 쳤죠? 어느 나이 때? 몇 살인지 모르죠, 그죠? 근데 장성한 다음에 양을 쳤나요? 뭐라 그러죠? 네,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양은 미성숙한 한 인격체가 양을 치는 겁니다. 주인은 따로 있는 거예요. 미성숙한 한 인격체가 양을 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우리 교회 공동체 내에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그리고 근본적으로 각각의 그리스도인들은 서로가 서로를 향한 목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현실적으로는 그게 잘 안 되니까 목사도 세우고 장로도 세우고 뭐 이런 직분자들을 세우고 뭐 이런 목자도 세우고 각각의 표현에 맞게 평신도 리더도 세우고 이런 리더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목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세우는 것이죠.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개신교인이라면 각각의 그리스도인들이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목자의 역할을 감당해 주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그것에 동의하고 그것이 옳고 그리고 그것이 교회의 당연한 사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도록 만드는 것이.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그게 잘 되지 않죠. 되지 않습니다. 그런 교회 없습니다. 그래서 평신도 리더도 세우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보자면 세워진 그 리더들이 온전하고 완전한, 이 배경사를 보면 성인이 됐다라고 하면 온전하고 완전한 한 인격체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양을 치는 그 목자는 미성숙한, 성인이 안 됐기 때문에 미성숙한 인격체입니다. 그렇게 이해가 되는 때입니다. 아이와 여성은 계수하지 않을 정도로 턱없이 낮게 낮춰봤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면서 서로 이해해야 되는 한 가지는, 나도 저 사람도 이 교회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서는 미성숙한 인격체일 뿐 아닌가? 라고 질문을 던져야 한다는 것이죠.
저에게 완벽한 거를 요구하지 마십시오. 기대하지도 마십시오. 미성숙한 인격체라고 하는 것은 부족하나 완벽해지기 위해서, 완전해지기 위해서, 성숙을 향해서 성장해 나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저를 바라보시면서 저 최 목사가 애쓰고 노력하는 한 그러면 됐어 라고 인정을 해주셔야지, 쟤는 저게 부족해, 최 목사 쟤는 저게 안 돼. 그러면 그것이 과연 성경이 가르치는 바에 따른 생각과 말이 될까요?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 그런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인가를 받아서 거룩한 공동체라고 일컬어지는 교회에서 무엇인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작든 크든 장기적이든 단기적이든 무엇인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무엇인가를 해 나가고 있을 때 아주 좋은 표현으로 사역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말을 하지만 어쨌든 무엇인가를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각자 각자가 무엇인가를 하고 있을 때 그 하고 있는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아, 저 사람은 미성숙한 인격체야. 저 사람은 예수를 믿고 성장해 나가고 성숙해 나가는 사람이야 라고 인정하면 됐지. 쟤는 안 돼. 아, 쟤는 저래서 싫어. 상대 안 해. 이게 과연 복음이 가르치는 바에 합당한 생각과 말이 될까요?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선한 목자 이러니까, 아, 우리 주님은 선한 목자셔. 그게 유비가 돼서, 아, 우리 목사님은 선한 목자가 아니야. 성격이 나빠. 성격이 지랄 맞아. 이거는 제가 들은 표현이 아니라 이번 주간에 지방 한 목사님이 오셔서 저하고 담소를 나누는데 그 교회 장로님이 그 목사님한테 그랬다는 겁니다. 목사님은 이것저것 다 봐줄 수 있는데 성격이 지랄 맞아서 이래서 그 뒷말은 이렇게 있는데 제가 놀랬습니다. 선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 선하다라고 하는 것을 착하다, 사람이 유하다, 부드러운 말과 태도를 유지한다, 뭐 이런 것과 지금 계속 연관지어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선한이란 말을 썼으니까 그렇게 이해하는 것도 무리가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선한 목자라고 할 때 선하다, 이것은 그런 말이 아닙니다. 본문에 선하다라고 하는 그 단어의 의미가 내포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한 영혼을 위한 순수하고 순전한 마음, 그 영혼을 위하여 내가 불편하고 내가 희생하고 내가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 그것을 선하다라고 표현한 것이지 성격이 유하다, 말이 부드럽다, 태도가 예의 바르다, 뭐 이런 거랑 상관없어요. 저 사람 착해, 그건 아무 상관없다는 거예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무 관련이 없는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아니 예수님도 선한 목자인데 목사님 왜 선한 목자가 안 돼? 이러면 성경을 잘못 이해하는 겁니다. 왜 장로님은 선한 장로가 안 돼? 그런 얘기 종종 장로가 될 때 선한 장로가 되십시오. 그게 목사 말 잘 듣고 착하게 굴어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선한 장로가 되어 라고 하는 것은 이 공동체에서 네가 장로로 세워졌으니 너는 지금부터 장로로서 이 공동체를 위해서 희생할 순수하고 순전한 마음을 가지고 사십시오 라는 겁니다. 그거는 목사에게도 동일하게 요구되는 거예요. 권사에게도 동일하게 요구되는 거고 집사에게도 동일하게 요구되는 겁니다. 사실 개신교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불림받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가르치기 때문에 모든 지체들에게 사실은 이것을 적용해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선한 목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 가운데 목자와 도적과 삯꾼이 나옵니다. 혹 나는 이 세 부류 가운데 어느 부류에 속하지 않나? 라고 스스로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적은 무엇입니까? 해하고 해치고 죽이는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혹시 내가 교회 내에서 해하고 해치고 제거하고 죽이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삯꾼의 역할이 있겠죠. 삯꾼은 무엇입니까? 책임지지 않습니다. 하는 것 같으나 책임지지 않습니다. 조금의 어려움이 오고 조금의 힘듦이 오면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맡은 일을 거룩한 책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교회나 천주교에서는 거룩한 이 책무를 받은 사람들은 성직자밖에 없습니다. 평신도 따위는 거룩한 책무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개신교인입니다. 개신교인들은 종교개혁 이후로 어떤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는 것이냐면, 너희들 성직자뿐만이 아니라 평신도인 우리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책무를 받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다. 본질적으로 너희와 우리는 다르지 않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믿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삯꾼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책무를 받은 그것을 개인 개인마다 그것이 무엇인지는 다르겠죠. 거기에 한번 대입을 해보시죠. 가로를 열고. 거기에 대입을 해보고 거기로부터 도망가면 안 되는 겁니다. 책임지지 않으려고 하고 안 하려고 하고 나는 몰라. 그 삯꾼입니다. 제가 목사 되기 전에 한 분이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에게 부탁을 간곡히 하셨습니다. 정권아, 너는 제발 삯꾼 목사가 되지 않기를 바래. 처음에 저는 그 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몰랐습니다. 그냥 교인들 등쳐먹지만 않으면 돼. 뭐 이 정도? 이 정도로 20대 때는 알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깨달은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거룩한 책무를 끝까지 책임지는 사람, 거기에 더하여 선한 목자가 되기 위해서는 영혼을 향한 순수하고 순전한 마음을 가지고 대하며 그 영혼들을 위해서 죽음까지도 감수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이게 진정한 목사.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아, 이거는 목사인 나만 하는 거 아니구나. 우리 모두에게 마찬가지인 거구나. 목사가 특별하기에 이 말씀이 목사에게 특별하게 주어졌다라고 주장하면 나는 그 순간부터 개신교인이 아니구나.
종교개혁이 헛된 거구나. 목사에게만 이렇게 요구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불림받아 나온 모든 개개의 그리스도인들, 이 모든 사람들이 동일한 요구를 받고 있는 거구나. 나와 다르지 않구나. 하는 역할이 다를지라도 그 다른 일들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모두 동일한 거룩한 책무이고 그래서 삯꾼이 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선한 목자로 살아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로 살아나간다라고 말할 때 여기에는 놀랍게도 부족함이 있습니다. 연약함이 있습니다. 미성숙함이 있습니다. 실수가 있고요. 잘못이 있습니다. 그것을 서로 믿음의 지체들이 함께 지탱해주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애쓰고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